오늘 아침 옷 따뜻하게 입고 나오셨나요? 초겨울 같은 추위가 기승을 부려 중부와 경북 내륙에선 올가을 처음으로 서리와 얼음이 관측됐습니다. 서울에선 작년과 비교해 열흘가량 빠른 겁니다. 밤새 북쪽 찬 공기의 복사냉각도 더해지면서 내륙의 기온이 영하권까지 뚝 떨어졌고요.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도 3도까지 떨어지며 대부분 지역이 올가을 들어 가장 추웠는데요. 차츰 서풍 기류가 들어오면서 내일 낮부터는 평년 수준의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. 며칠 사이에도 두 계절을 오가고 있는 만큼 감기 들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우리나라 상공에는 영하 20도 안팎의 찬 공기가 가득 덮여 있는데요. 바람은 차츰 약해지면서 경북의 한파주의보는 차츰 해제되겠습니다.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합니다. 서울이 12도, 대전 15도, 부산 17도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사이에는 서울 등 중부지방 곳곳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